구십오 퍼센트의 케이스를 하나의 팁으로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그럼 이엠에스의 피에존 PS 팁을 주목해주세요. 오리지널 스마트 피에존은 피에존 PS 팁, 하이테크 피에존 핸드피스, 최첨단 스마트 피에존 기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치주 probe만큼 얇고 매끄럽게 디자인된 PS 팁은 완벽한 선형 운동으로 치주에 매우 부드럽고 최소 침습적이며 치아 조직과 상피를 최대한 보호합니다. PS 팁은 스마트 피에존 기판의 전자신호를 피에조 세라믹을 통해 기계적 진동으로 바꿔줍니다. 피에조의 특성에 따라 완벽히 직선으로만 움직이게 됩니다. 전악의 치은 현상과 교정장치 주위, 치간은 물론 치은연하 십 밀리미터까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피에존 기판의 다이나믹 자동 출력 조절은 환자의 편안함을 더욱 높여줍니다. 팁의 저항이 인식되는 즉시 치석으로 판단하여 효과적으로 제거하도록 scaler의 출력을 높입니다. Standard scaler는 치석이 없어도 언제나 같은 출력만을 유지하여 불편함과 과잉 치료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피에존 피에스는 다이나믹 출력 조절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피에존 피에스의 출력은 치석의 양이나 경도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에나멜과 가벼운 치석에는 약한 출력을, 오래된 치석에는 최대 출력을 적용합니다. 에어 scaler는 원형으로, 전자기 scaler는 타원형으로 움직입니다. 두 방식 모두 치아를 계속 자극하여 환자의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러나 피에존 피에스는 선형으로 움직여 치아를 때리지 않고 부드럽게 치석을 제거합니다. 호환용이라는 팁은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핸드피스는 물론 환자 치아에까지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환자의 행복은 치과의 성공입니다.